나를 항상 지켜보고 있는 사람들. 우연이 아닐 수도 있는 경고 신호 5가지. 우리는 자신의 일상을 살며 종종 이상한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주변에서 나를 따라다니는 사람이 있는 듯한 기분, 그리고 그들이 보이는 불쾌한 행동들. 이는 단순한 우연인지 아니면 지속적인 감시의 결과일까요? 이번 글에서는 그런 경고 신호들을 살펴보겠습니다. 2. 끊임없는 시선 우연일까? 어떤 특정한 사람이나 집단이 지속적으로 나를 바라보는 느낌이 드는 경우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닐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동네를 돌아다닐 때마다 나타나는 같은 얼굴의 사람들. 이들이 나를 따라다니며 느끼는 불쾌감은 의도된 행동일 수 있습니다. 주변에서 부유하는 불쾌한 말들은 그들이 나에게 지켜보고 있음을 암시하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2. 비정상적인 소음의 원인은? 우리는 집에서 생활하면서 이웃의 소음에 민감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듣는 소음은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더욱 심각한 문제는 그 소음에 나를 조롱하는 말이나 불쾌한 언사가 섞여 있을 때입니다. 이는 불특정 다수가 나에게 방향성을 두고 행동하고 있다는 점에서 더욱 위험합니다. 이런 현상은 결코 단순한 소음이 아닙니다. 3. 사회적 환경 속에 감춰진 경고 신호. 공원이나 특정 지역에서 만나는 사람들 중 수많은 사람들은 나를 향한 조롱이나 비난의 말을 퍼뜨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어린 학생들이 자주 보이는 이런 행동은 더욱 괴롭습니다. 이들은 그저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조종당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4. 심리적, 신체적 영향. 지속적인 감시와 괴롭힘은 피해자에게 심각한 심리적, 신체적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는 불안감, 우울증, 심지어는 만성 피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례는 단순히 개인의 문제를 넘어서는 경우가 많습니다. 5. 기술의 남용과 사회적 제재 필요성. 현재 우리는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로 인해 겪는 문제에서 벗어나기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